안돼.
아니 유탄 한 번이 안 터져요 이제.
저 저 저 저 저 저 저 여기 여기 있어요. 아이고.
Oh fuck! 이거 예전처럼 게임하면 안 돼.
와, 대박이다.
아니 근데 여기 땅굴이 너무 많은데 이거 폭파하는 거 있지 않았어요?
맞아.
아니 뭐야.
엄폐 엄폐 엄폐.
여기 왼쪽 건물 진짜 많은데?
아, 아리님 뒤에 있어요. <laughs> 뒤치수고.
와씨. 우리 건물 좀 어떻게 좀 하, 점령합시다.
<laughs> 예.
되게 많아요. 아니면 계속 나오는 그런 건가?
다시 다시.
뭐야? 어? 멈췄어.
어, 어.
어?
힘이 안 나가지고.
어, 저 멈췄는데요? 뭐지?
멈- 멈춘 것 같아요. 뭐지?
아예 찾았나요? 그치. 아.
아니 뭐야?
와, 터지는 거 리얼하다.
아니 와.
어? 여기, 여기 뛰어넘을 수 있어요. 어?
예? <laughs> 예? 예?
<laughs> 아, 아, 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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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터진다. 아, 무력화. Help.
갑니다.
지금 가고 있어요.
해요. 오! 죽었어요.
여기네.
아야야야, 뒤에 있었어, 이게.
터뜨릴게요.
아, 아니, 사망하셨네.
터뜨리고 에이에이브이 바로 살릴게요.
네, 어우, 무력화. 아, 필요 무력화는 나가래. 와, 씨, 미쳤다.
여기서 바로 살리면 돼요.
무력화인데 나가래. 할 수 있을까?
연막 깔고. 아! 아! 아, 진짜.
아,
얘가 많은데.
이건 너무 억간데?
이거나 먹어야지.
아닌가? 아! 무력화. 안에 있어요. 아, 저 살려주세요. 파란색 건물.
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먹어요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살.
아, 나 무력화네.
<laughs> 와, 얘 졸라 잤어. 얘 명사수인데요? 뭐야, 얘.
아, 여자애니? <laughs>
예?
뭐야 얘?
안 돼. 살려줘, 살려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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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안 돼, 에비씨님.
아, 무력화. 너무 무리했다.
지금 가고 있어요.
와, 애들 헤드샷 찍어버리네.
아씨.
어, 뭐야?
<laughs> 바로 바로 즉사인데? 큰일 났다. 건물 끼고 갑시다 이거. 아 미치네.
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.
아이디.
아이고. 혼자 남았어요. 덕바페님 혼자.
예.
Yeah, copy that, Crazy Horse. Next time, you walk.
아씨.
Support's on site. Rally with the A A V to form.
에이, 왜 왔다. 어디로 왔어? 살리러 갈까요?
근데 뭐, 덕바페님 그냥 탈출하시죠.
아, 저 죽을 것 같아서. 살리러, 살리고,
그래,
살리고 바로. 오, 씨, 왼, 왼쪽 목소리 들렸어. 오, 씨.
너무 많아.
어, 좆됐다. 어.
너무 많은데.
오. 어. 아, 아쉽네요.
아이고,
아.
까비.